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복된 소식, 좋은 말씀을 하나 소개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제가 읽어드리죠. 마태복음 10장 성경 말씀, 신약 성경 말씀, 신약 마태복음 10장 28절 말씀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아멘. 쉽게 말해서 아무것도 아닌 그 육신적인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주 안에서, 천국 안에서 새 생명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중심으로 지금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은 우리는 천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지금 현장, 이 지금 우리가 천국에서 지금 살고 있잖아요. 천국에서 우리는 살고 있다니까요. 네. 그 천국 안에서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자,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예, 분명히 우리는 이걸 알아야 됩니다. 뭐냐면 주님 안에서의 모든 일은 훈련입니다. 훈련. 세상에서의 모든 일은 주님 안에서 훈련, 바로 훈련입니다. 말씀을 쫓아가는 것도 훈련이고, 거기서 적용하는 것도 훈련이고, 거기서 견디는 것도 훈련이고, 거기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훈련. 네, 훈련입니다. 훈련. 절대로 하나님의 세계 안에는 공짜가 없습니다. 절대. 절대 공짜가 없어요. 행한 대로 받고, 공의가 있잖아요. 하나님의 공의. 절대로 공짜가 없습니다. 훈련입니다. 깨끗이 전폭적으로. 예. 그래서 우리는 이 훈련을 통해서 우리는 세상에 살아가고 있지만, 통과하고 있지만, 우리는 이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쑥쑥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 훈련 말이죠. 오늘 말씀도 그랬죠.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인간을 두려워할 필요 없다. 이 말씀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이 말씀이죠. 사람들은, 인간은 말이죠. 네, 육신은 죽이지만 새 생명으로 있는 우리는 못 죽입니다. 아, 그렇잖아요. 그래서 육신은 죽일지 모르지만 미소를 지으면서 돌아갈 수가 있는 것이 바로 우리입니다. 새 생명은 죽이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세상에서 그 새 생명 속에서 훈련을 해야 돼요. 훈련. 그래야 죽을 때도 감사하게 죽죠. 그렇잖아요. 하나님께 돌아갈 때도 아, 거기가 거기고 지금 살아도 거긴데 뭐 맨날 거기서 살았는데 뭐 그렇지 않습니까? 자, 이 훈련입니다. 훈련. 바로 여기 천국의 새 생명으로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인정하고 기억하고 항상 그 안에서 사는 훈련을 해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성장하는 그 묘미와 맛을 아십시오. 반드시 능력에 능력을 주시고 정말 자유함을 주시고 무한한 자유함이잖아요. 천국 안에서 매이지도 않아요. 천국은 육신적으로 하면 막 맨날 매여서 고통스럽지만 매이지 않습니다. 육신적으로 문제투성입니다. 거기서 살게 되면 육신적으로 기울어지게 되면 문제투성이에 직면하게 됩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 안에 성국 안에 그곳에는 매이는 것이 없습니다. 무한한 자유입니다. 네, 주님과 동행하면서 말이죠. 자, 사랑이 충만하고 평안이 충만하고 기쁨이 충만하고 그 외에 축복이 충만한 은혜가 충만한 그 천국, 매이는 것이 없습니다. 자유함을 누리며 그 은혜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사도 바울도 매일 죽노라 그랬잖아요. 매일 죽노라. 그것은 뭐냐면 육신에 자기가 죽어 있는 것을 확인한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새 생명 속에서 항상 살아가는 것을 확인한다 이 말씀입니다. 맨날 그것을 확인하면서 맨날 죽는 연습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훈련. 예? 육신으로 기울어지면 문제밖에 없기 때문에 우린 육신에 대해서 이미 죽었잖아요. 예? 예수님과 함께 죽고 살고, 예? 그랬습니다. 자, 보십시오. 우리 그 골로새서 3장 보십시오. 초두에 그거 다 나왔습니다. 예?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느니라. 자, 여러분 본문으로 돌아와서 훈련입니다. 주님과 함께 하는 훈련, 그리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훈련, 또 하나님 나라에서 이 천국에서 사는 훈련, 이 세상에 살면서 말이죠. 자, 죽는 훈련도 감사하죠. 바로 이것입니다. 매일 죽노라. 예. 사도 바울은 고백했지 않습니까? 이 은혜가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뭐냐면 우리는 죽는 훈련을 해야 돼요. 육신은 이미 죽었잖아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살고 있죠. 새 생명, 하나님 나라에서, 새 생명 속에서. 예? 천국이 바로 하나님 품 아니고 그렇잖아요. 예. 정말 그 하나님 안에서 살고 있다 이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것을 알아야 돼요. 몸은 죽이지만, 육신은 죽이지만 우리는 미소를 지으면서 돌아갈 수 있는 게, 죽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새 생명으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새 생명으로 이미 육신을 살면서 그렇게 훈련되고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중요하다. 매일 전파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하나님 나라를 중점적으로 이 하나님 나라를 전파로 오신 겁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고. 그래서 십자가 사건이 가장 또한 중요하다 이 말씀입니다. 그 길 아니면 없기 때문에 천국으로 들어올 문이 없어요. 그 길 아니면 하나님의 그 십자가 사건 외에는, 오직 그 십자가 사건, 주님의 십자가 외에는 없다 이것입니다. 없어요. 자, 보십시오. 그래서 우리는 새 생명 가운데 하나님 나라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그 천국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이것을 항상 인정해야 돼요. 사도 바울이 나는 매일 죽노라 한 것처럼 우리도 그런 고백 항상 순간순간마다 이것을 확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훈련이에요. 훈련. 거기서 자라고 있잖아요. 진리 안에서, 말씀 안에서, 사랑 안에서. 자, 여기 보십시오. 뭐냐면 여러분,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주님 안에 있다. 하나님을 바라봐라 이것입니다. 예? 우리는 우리의 몸을 죽이는 그런 사람들이 헛것들의 몽땅 다 육신적인 다 헛것들인 것입니다. 육신적인 것들은 다 헛것들이에요. 다 없어질 것들이고 다 속이는 겁니다. 그 육신적인 것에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네, 해봤자 문제투성이고 고통만 생깁니다. 자, 주 천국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모든 것을 이루어나가라 이것입니다. 세상에 통과하고 있잖아요. 모든 것을 그 천국 안에서 주님과 함께 이루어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뭐냐면 바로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초상집에 가는 것을 좋아해라. 그것이 축복이다. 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역시 초상집에 가면 많은 그 느끼는 것이, 깨닫는 것이 많아요. 성숙되죠. 그러니까 훈련입니다. 죽는 훈련. <laughs> 바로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산다는 그것, 바로 그것을 인식하게 만들어주고 또 이것에 항상 은혜를 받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이 초상집에 가면 바로 그런 것들을 항상 생각하게 만들죠. 자, 그래서 항상 더 깊이, 더 상세하게 초상집에 가면 은혜 속에 다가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 자, 이것을 보십시오. 오늘 말씀과 같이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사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세상 육신적인 것을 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그것을 따라갈 필요도 없습니다. 그것을 볼 필요도 없어요. 주님 안에 있잖아요. 하나님 안에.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질주해 나가십시오. 응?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주님 천국 안에 있습니다. 이런 훈련 속에 살아가야 된다, 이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정말 모든 것을 초월할 수가 있고, 정말로 모든 이 성경도 바로 하나님 나라에 완전히 뿌리박고 서서 진리 안에서 자랄 때에 성경을 한눈에 바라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깊이 깊이 깨달을 수가 있고 이해할 수가 있고, 네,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우리 몸을 있잖아요. 응? 역시 순교자들, 우리가 역사적으로 봐도 로마 원형극장에서 그 아주 험악한 사자의 입안을 보십시오. 응? 그렇게 으르렁거리며 그 속에서도 찬송을 부르며 십자가에 매어서 돌아갔던, 그렇게 기쁨으로 웃으며 찬송을 부르며 돌아갈 수 있었던 그 기독인들이, 하나님의 그 성도들이 그 모습을 보십시오. 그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항상 세상에 살 때도 새 생명 가운데 천국 안에서 주님과 항상 살았기 때문에, 그 훈련을 항상 해왔기 때문에 그게 진짜고 그게 내 정체성이고 내 본질이고 그것이 내 자신이기 때문에, 그걸 알았기 때문에 육신적으로 다 해방되고 빠져나갔잖아요. 자유인이 되기 때문에 바로 육신은 죽지만 새 생명은 미소 지을 수가 있는 겁니다. 육신은 누구와도 밟고 해할지라도 항상 새 생명 가운데 천국 안에서 하나님 나라 안에서 살아온 사람은 그것을 알기 때문에, 내가 새 생명으로서 천국 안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네, 미소를 지으면서 돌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네, 바로 이것을 잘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자, 새 생명 가운데 이 은혜, 이 비밀을 잘 깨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